안녕하세요. 요즘 유아음악교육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단순히 노래 배우는 걸 넘어서 아이의 전반적인 성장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뮤직스페셜이라는 실제 프로그램을 가지고 통합음악 커리큘럼이 도대체 뭔지 그 속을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에는 바로 이 문장이 있습니다. 유아기 음악 경험은 평생의 학습 능력과 창의성의 기초가 된다. 이건 그냥 좋은 말이 아니고요. 이 교육이 추구하는 핵심 철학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노래 몇 곡 더 배우는 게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 아이의 미래 전체를 덧받칠 단단한 기초를 다지는 일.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 커리큘럼이 어떤 뼈대 위에 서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뭐든지 그렇지만 특히 교육은 그 기반이 정말 탄탄해야 하잖아요. 전문적인 프레임워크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정말 특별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숫자 사에 있습니다. 어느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요. 전 세계적으로 이미 효과를 인정받은 네 가지의 핵심 교육 철학을 아주 스마트하게 하나로 합쳤다는 점이에요. 이름만 들어도 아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달크로즈, 오르프, 코다이, 그리고 고든. 음악교육계의 어벤져스라고 할 수 있죠. 몸으로 음악을 표현하는 달크로즈, 다양한 악기를 쓰는 오르프, 노래로 음감을 익히는 코다이, 음악적 사고력을 길러주는 고든까지 이 각각의 장점들만 쏙쏙 뽑아서 최고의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교육은 아주 체계적인 오 단계의 로드맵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음악을 편안하게 접하는 노출기로 시작해서 차츰차츰 개념을 배우고 적용해 보다가 마지막에는 배운 모든 것들이 아이의 몸과 마음에 완전히 자기 것이 되는 내면화 단계까지 이르는 거죠. 아이의 발달에 딱 맞춰서 정교하게 설계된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이백이십팔. 이게 뭘까요? 바로 체계적으로 짜인 수업 계획의 개수입니다. 무려 이백이십팔 개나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선생님이 누구든 어느 곳에서든 항상 일관된 그리고 높은 퀄리티의 수업을 보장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즉흥적인 수업이 아니라 이미 검증된 컨텐츠로 꽉 채워져 있다는 강력한 증거죠.
그럼 좀 더 안으로 들어가서 매주 수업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키워드가 나오는데 바로 다중지능입니다. 음악 하나로 아이가 가진 여러 가지 지능을 동시에 자극한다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한 달의 흐름이 정말 재밌습니다. 음악 교육이라고 해서 음악 지능만 키우는 게 절대 아니에요. 보세요. 첫째 주에는 노래 가사를 통해 언어 지능을, 둘째 주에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면서 신체 운동 지능을 자극하고요. 셋째, 넷째 주에는 친구들과 협동하면서 인간 친화 지능을, 또 음악 속 패턴을 찾으면서 논리 수학 지능까지 키워주는 식이죠.
매주 포커스를 바꿔가면서 한 달이면 아이의 잠재력을 정말 다방면으로 깨워주는 겁니다. 굉장히 똑똑한 설계죠. 그리고 매달 마지막 주에는 아주 특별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술융합 퍼포먼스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전래동화나 위인전 같은 이야기를 음악이랑 합쳐서 표현해보는 거예요. 아이들은 이 활동을 통해서 재미있게 무언가를 배우면서 동시에 올바른 가치관이나 인성까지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는 거죠. 그냥 발표회가 아니라 그 안에 깊은 교육적 의미가 담겨 있어요. 자, 지금까지 커리큘럼이 어떻게 짜여 있는지 그 구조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봐야겠죠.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이 아이의 성장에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에게 남는 게 뭔데? 하는 질문이요. 어떻게 가르치는지를 알았으니까 이제 그래서 무엇이 좋아지는지 그 결과물을 한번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아이들의 언어 능력과 사회성이 정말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신나는 chant나 노래를 따라하다 보면 어휘력이 자연스럽게 늘고요. 또 다 같이 악기를 연주하거나 춤을 추는 그룹 활동 있잖아요. 그런 걸 하면서 친구랑 협력하는 법, 배려하는 법을 배우고 그러면서 공감 능력과 자존감도 쑥쑥 자라게 됩니다. 두 번째는 생각하는 힘, 바로 인지 능력과 창의력입니다. 사실 음악이라는 게 굉장히 논리적이거든요. 그 안에는 패턴과 규칙이 숨어 있죠. 아이들은 이런 음악 활동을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패턴을 찾아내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게 돼요. 이게 바로 나중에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튼튼한 밑거름이 되어주는 겁니다.
물론 음악 교육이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효과도 빼놓을 수 없죠. 리듬감이나 음감 같은 핵심적인 음악성이 발달하는 건 당연하고요. 음악에 맞춰서 몸을 움직이다 보면 신체를 조화롭게 사용하는 능력, 즉 협응력도 길러집니다. 머리로만 아는 음악이 아니라 온몸으로 음악을 느끼고 표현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하나로 모아서 이번 분석의 핵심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제 음악 교육을 그냥 예체능 과목 중 하나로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악은 아이의 언어, 사회성, 인지 능력, 신체 발달까지 모든 핵심 영역을 아우르면서 함께 성장시키는 아주 강력한 통합 발달 도구다. 이렇게 생각을 바꿔야 할 때가 온 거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우리가 아이의 잠재력을 터트려줄 열쇠를 찾을 때 보통은 뭐 영어, 수학 같은 어떤 하나의 과목에서 찾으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어쩌면 그 열쇠가 그런 단일 과목이 아니라 음악처럼 모든 것들을 하나로 엮어주고 조화를 이루게 하는 바로 그 사이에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정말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